가지고 시작한 자본금 500만 원이었고 연봉이 한 3배 이상은 오른 것 같아.
안녕, 호수 친구들. 아우, 올라오는데 힘들어. 여기는 오늘 또 내가 만날 찐한 친구를 만날 곳이야. 보이지? 장문로 29. 여기는 이태원이고 내 찐한 친구가 사업을 하고 있는 멋진 쇼룸과 라운지가 있는 곳이야. 오늘 호수 친구들한테 소개해줄게. 오늘 찐한 친구를 만나보자. 고!
뭐 하는 거야?
안녕.
뭐, 오랜만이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 지난 주말에 같이 우리 놀러 가지 않았나요?
<laughs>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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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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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형, 잘 지냈죠?
음, 음,
주말에 봤지만 <laughs> 우리 주말에 같이 강원도 놀러 갔다 왔거든요.
어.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저는 60 seconds를 운영하고 있는 조재만입니다. 60 seconds는 2013년에 60초 안에 잠이 들고 60초 동안 더 머물고 싶은 침대라는 타이틀로 60 seconds라는 브랜드를 만들었고, 처음에 시작은 이제 매트리스로 시작을 했는데, 2017년도에 우리가 쉼에 대한 키워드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현재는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쉼에 필요한 도구들까지 우리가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지.
매트리스.
60초라는 말이 되게 어쨌든 사람들한테 되게 빨리 잠을 들게 하는 것보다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더 그 안에 머물고 싶다라는 내용을 같이 표현하기 굉장히 좋은 숫자라고 생각을 했지. 근데 사실은 60 seconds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외부에 나갔을 때 여기 무슨 회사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저희 60 seconds예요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60초래 막 이러면서 되게 막 키득키득 거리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 근데 나는 그게 창피하다고 생각을 안 했고, 저 사람들이 한번 웃고 갔기 때문에 나중에 봤을 때 기억에 남을 수 있다라고 나는 이제 생각을 했던 거지.
그래. 기억에 남지.
그래서 네이밍이 조금 유치할 수 있지만 나는 잘 만들어진 네이밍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쨌든 우리의 네이밍은 그렇게 만들어졌지. 올라가면 그 지도가 있어. 한번 올라가서 내가 보여줄게. 좋아.
가봅시다.
이제 손님이 이제 밑에서 설문을 마치면은 이제 열쇠를 하나 가지고 오셔서 사실 내가 집에서 잘 때 이 자켓을 입고 자지 않잖아.
응. 그치.
그래서 자켓을 벗어.
벗지. 아, 벗기는 거야, 나? <laughs> 갑자기?
여기 걸어주시면 되고 슬리퍼로 갈아 신으시고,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지금 누워있는 게 뭐지라는 거 정도는 궁금해할 수 있잖아.
어. 아, 그치. 그걸 알아야 사지.
너무 좋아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체크할 수 있게끔 이제 펜과 노트가 들어가 있어. 정말 내가 이 매트리스는 정말 좋은 것 같아.
응.
나 여기에서 나머지 시간을 다 보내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문에다 이 도어 태그을 걸어 놓으면은 아무도 이제 들어오지 말라는 뜻이잖아.
음.
그래서 이 도어 태그을 가지고 이동을 할 수가 있지.
음. 자, 그러면은 형의 더 얘기를 더 해볼 텐데, 뭐 룸이랑 뭐 이런 침대, 뭐 쉼 이런 브랜드 이야기는 했는데, 형의 개인적인 것도 나는 되게 궁금하고, 막 얘기를 많이 했지만, 우리 형이 아까 이 60를 몇 년부터 했다고 했죠?
7년 차지 이제.
7년 차? 그럼 2013년 시작을 했지.
3년에 시작을 했지.
물론 형이 전에 다녔던 회사가 뭐 이런 것과 연관되어 있는 가구회사이긴 했지만, 사실 회사를 그만두고 뭔가 내 걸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
가구 회사를 다녔지.
왜 내 걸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근데 나는 회사를 다닐 때 되게 자신감 있게 다니고 싶었거든.
응, 응.
그래서 사실 그 예전 회사 동료들은 잘 모를 텐데 나는 타사의 면접을 되게 많이 보러 다녔어. 그러니까 연차가 있는 날은 면접을 좀 많이 보러 다녔어.
아,
근데 내가 그 회사로 이직을 하려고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나의 값어치는 밖에서 얼마인가가 되게 궁금했어.
아, 아,
그리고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나보다 어린 친구들이 그 가구 회사를 만들어서 되게 성공하는 모습들이 보이더라고.
오,
근데 왜 나는 저걸 못하고 있을까? 라는 고민이 있었지.
음, 음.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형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시작을 안 하셔서 그런 거예요.
아,
라는 말 한마디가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그래서 나는 사실 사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나는 회사에서 뭔가 제품을 만들어주면은 열심히 잘 팔면 되는 사람이었어.
아, 음, 음.
근데 뭔가 내 사업을 하려면 디자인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브랜딩이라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회사에서 브랜딩이라는 걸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야. 이거는 한 명이서 만들 수 있는 게 브랜딩이 아니더라고.
음, 그치.
그래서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조직을 만들려면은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자본이 많이 들어가잖아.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없었지. 왜냐면 나도 직장인들은 알겠지만 사실 월급 들어오면 바로 카드값으로 거의 다 나가잖아.
그쵸. 슉 스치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금액은 정해져 있으니까 사실 돈을 모으기가 되게 힘들었지.
그래서 퇴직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를 계산을 해봤어.
얼마 나왔어?
내가 월급이 워낙 낮았어 갖고 1,000만 원 좀 넘게 이제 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내가 사업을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한 사람이 지금 나하고 같이 근무하고 있는 김한정 실장님, 공동대표로 계신 김한정 실장님이 이제 내가 매트리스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했는데, 사실 매트리스를 선택한 이유는 선택하고 나서 매트리스를 주위 사람들한테 나 매트리스 사업할 거라고 말을 못했어.
비밀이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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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사람들이 내가 이제 나 매트리스 할 거야 라고 얘기 안 하고 매트리스 같은 거 사업해보면 어때? 딱 이렇게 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거기 레드오션이야.
어떨까?
그거 알면은 누구든지 다 했어.
다 했지.
근데 안 하는 이유가 뭐야?
아,
우리나라는 뭐 에이스랑 시몬스가 다 독과점이야.
꽉 잡고 있어. 어, 꽉 잡고 있어.
그래서 아까 회사 다닐 때 나는 사실 판매직부터 했었거든.
맞아. 형 세일즈 판매 왕이었다며.
어. 판매왕은 아니고, 이 인터뷰에서는 정확히 얘기해야 되니까 약간의 그 MSG를 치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아, MS 친 거였어? 나한테 얘기할 때?
아, 친구였어.
하나, 둘, 셋.
찐!
찐! 처음에 어쨌든 시작을 했잖아. 근데 형이 저번에 나한테 얘기해 줬었잖아. 처음에 얼마로 시작했고, 진짜 돈 아까 말한 얼마 안 되는 액수로 시작했고, 둘이서, 단둘이서 진짜 사업 시작했던 그런 얘기도 좀 궁금할 것 같아.
다 각자 사업을 하는 금액은 다 다른 것 같은데, 당시에 이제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뭐 아까 말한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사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확신을 했는데, 막상 주머니에 돈이 없었지.
응, 응.
그래서
그치.
사실 아까 내가 퇴직금을 되게 적게 받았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거기에 이제 반절을 사업에 투자를 하고 싶었어. 그래서 내가 사업을 처음에 가지고 시작한 자본금 500만 원이었고, 근데 그 500만 원이 적은 걸 당연히 알았지.
반절.
왜냐면 나는 당시에 온라인으로 이 사업을 해보고 싶었어. 왜냐면은 오프라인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치. 응,
근데 이제 자본금이 당연히 부족하잖아. 그래서 이제 한정하고 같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은 자본금을 총으로 합치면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했지.
응. 그럼 아까 형이 말했는데, 그러면 처음에 <laughs> 투자한 500과 500, 1000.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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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그럼 그 다음 달에 바로 1000을 넘었었어?
매출이 1,000을 넘어선 건 잘 모르겠는데 그 다음 달에 바로 우리가 100만 원씩을 더 증자를 했지.
응, 응.
돈이 너무 없었어.
응, 응.
매출은 일어났지만 증자를 100만 원씩 더해서 사실은 총 자본금은 1,200에서 시작이 됐고, 그 뒤로 증자를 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면은 나는 만약 내가 같은 경우에 내가 만약에 사업을 시작했다 그러면 500 가지고 했다, 1000 가지고 했다라면 일반적으로 이 사업을 안 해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저 액수로 뭘 할 수 있을까?
음, 음,
라는 그런 되게 두려움 같은 것도 있을 거고, 사실 뭐 1,000만 원 더 가지고 계신 회사 다니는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나도 아, 이 돈 너무 작아 사업 못 할 것 같아 라고 고민하거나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형은 그런 건 없었어?
당연히 있었지. 그렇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사업을 내 마음대로 해보고 싶었던 거야. 내가 돈을 정말 많이 투자를 받아서 예를 들어서 내가 아버지한테 돈을 빌린다던가 누구한테 투자를 받는다던가 했으면은 매출을 내기 되게 급급했을 것 같아. 왜냐면 이익을 빨리 만들어서 이 사람들한테 돈을 줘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사실 아직도 투자를 안 받고 있는 것 같아.
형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계속 해 나가려고.
그리고 망해도 내가 처음에 말했듯이 나는 면접을 많이 보러 다녔었잖아. 갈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았었어.
아우.
그래서 그리고 지금도 나는 사실 다른 회사에 가서 일을 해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
이런 마인드 좀 좋은 것 같아. 그죠? <laughs>
사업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내가 잘 될지 안 될지를 모르는데 사업을 해보고 뭔가 실패를 한 사람은 그래도 나는 안 해본 사람보다 얻어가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치.
결국에는 다른 사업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뭐 그 규모의 경제처럼 돈이 있으면은 돈을 많이 버는 수도 있겠지만 사실 내 액수가 중요한 것 같진 않아.
그럼 액수 얘기가 나와서 <laughs> 나오는 이어서 물어보는 건데, 처음에는 막 쉽지 않았겠지만 어느 순간 됐을 때 이제는 좀 이 정도 버는 건 여유가 좀 생겼다, 이런 거는 어느 정도쯤 됐을 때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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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이 느끼기에?
아, 이게 사업 안 해본 사람들이 약간 착각인 것 같은데 나는 내가 사업을 한다고 해서 남들이 잘 알아주는 강남에 뭔가 빌딩을 산다거나 아파트를 산다는 건 되게 불가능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사업을 해서 exit를 하는 경우에는 좀 다른 케이스인 것 같은데 나는 지금 내가 하는 사업 자체가 되게 안정적이었으면 좋겠거든. 마치 연금 복권과 같이. 그러니까 난 로또를 바라본 적도 없고 로또 복권을 사지도 않아. 근데 연금 복권은 한 달에 500만 원씩 20년 동안 나오는 거야?
그치. 차곡차곡.
근데 호수한테 만약에 그런 직장이 있으면 어떨 것 같아?
너무 좋지.
나도 내 사업이 그랬으면 좋겠어.
찐한 친구가 마지막에 꼭 물어보는 것이 있어요.
어,
형의 찐 지수를 한번 측정해 보는 거야.
그게 뭐지?
두 가지 분야가 있어.
음,
하나는 정말 경제적으로 딱 봤을 때 형이 회사를 다닐 때와 지금 사업을 했을 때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의 만족도를 내가 현재 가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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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경제적으로만 봤을 때 그걸 10점 만점에 몇 점을 줄 수 있어?
어, 일단 내 연봉이 한 3배 이상은 오른 것 같고, 음,
회사 다닐 때보다? 형이 지금 상황에 그럼 10점 만점에 10점?
10점이지, 나는.
경제적으로 봤을 때?
난 회사 다닐 때 연봉이 너무 작았어. <laughs> 내 첫 월급이 128만 원이었어.
아, 몇 년에?
2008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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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08년에. 오케이. 그럼 요게 하나 지수를 측정했어. 10점이 일단 나왔어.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건 아까 형이랑 얘기한 거랑 뭐 거의 또 일맥상통하는 건데, 그러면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삶의 형의 패턴이나 삶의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현재 형은 회사 다닐 때보다 몇 점을 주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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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건 좀 잘 대답하기 어렵네요. 저는 사실 사업을 해서 내 삶이 어느 정도 나아졌고 만족도가 높아졌냐라고 했으면 당연히 높아진 거는 확실한 것 같아. 아, 8점?
8점?
7점? 8점?
7, 8점? 그래도 높은 편이네.
음. 하지만 이게 조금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좀 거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사업을 하다가 어떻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 사실 나도 그거를 매일매일 걱정하면서 살아. 그래서 이제 내가 여기 머리에 빵꾸가 났잖아.
자, 그리고 마지막은 그거야.
음,
형이 이제 나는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궁금해.
음.
그게 뭐 사업적이든 개인적인 거든 뭐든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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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업적으로는 뭐가 하고 싶냐면, 나는 내 사업의 마지막은 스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안에 서 있는 쉼을 내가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는 나는 이 침대를 가지고 더 많이 바깥에서 경험할 수 있는 스테이를 만들어 보고 싶은 게 나의 마지막이기는 해. 그래서 사실은 사업을 하면서 뭐 서울에 건물을 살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나는 내가 좋아하는 곳에 지역에 우리 60 seconds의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 그런 스테이를 최종적으로 만들어 보는 거.
곳의 지역에 쉴 수 있는
그리고 나서 뭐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한다던가 뭐 여기까지 나는 고민을 하고 있어.
오케이.
음. 음.
형 다 계획이 있구나.
응?
형 다 계획이 있구나.
아, 그치. 계획이.
자, 이렇게 우리 찐한 친구는 아니고요. 찐한 내 형이에요. <laughs> 찐한 형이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60 seconds의 뭐 스토리도 들어봤고, 개인적으로 이 조재만 형님의 사업 스토리도 들어봤고, 앞으로 계획까지 들어봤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요. 이 60 seconds의 공간이나 이런 상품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또 찾아와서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찐. 잘가.
갈게요.
들어가세요.
너무 귀엽다.